직곡의 오늘의 고사성어. 오늘은 고사성어 살체교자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고사성어 살체교자는 돼지를 잡아서 자식을 가르친다는 뜻으로 자녀와 한 약속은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말이다. 한비자 외저설좌 상편에 나오는 이야기다. 증자의 아내가 시장에 가려는데 그 아들이 따라가겠다며 울었다. 그녀가 말했다. 얘야, 돌아가렴. 돌아와서 돼지 잡아줄게. 그녀가 시장에 갔다 오니 증자가 돼지를 묶어놓고 죽이려고 하고 있었다. 아내가 말리면서 말했다. 애를 달래려고 장난삼아 한 말이었어요. 증자가 말했다. 애들과는 농담하는 게 아니오. 애들은 아무것도 몰라서 부모의 가르침을 듣고 배우는 것이오. 지금 당신이 아들을 속이면 그것은 아들에게 거짓을 가르치는 것이오. 어머니가 그 아들을 속이면 그 아들은 어머니를 믿지 않을 것이고 그러면 앞으로 가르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오. 증자는 마침내 돼지를 잡았다. 증자가 자식에게 속임수를 가르치지 말라고 한 것은 부모가 모범을 보이지 않으면 자식들도 따라서 잘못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준다. 그래, 작은 약속이라고 무시하고 지키지 않거나 수시로 약속을 남발해 자주 어긴다면 비록 어린 자식이라도 부모를 신뢰하지 않게 될 것이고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은 어떠한 것도 지켜지지 않을 것이다. 약속은 아무리 하찮은 약속이라도 반드시 지켜야 한다. 습관적으로 약속을 어기는 사람은 그 사람의 인품이나 도덕성에도 문제가 있음을 알 수 있다. 기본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은 큰 일을 할 수 없고 신뢰를 쌓을 수 없다. 약속은 성실함과 연결되기 때문에 아무리 사소한 약속도 반드시 지키는 습관을 길러야 한다. 이상 직곡의 오늘의 고사성어. 오늘은 고사성어 살체교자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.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인의예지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